안녕하세요. 기어헤드 리뷰즈입니다. 오늘은 한국을 대표하는 럭셔리 SUV, 바로 2025 제네시스 GV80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제네시스가 다시 한번 진정한 럭셔리의 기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025년형 GV80은 첫눈에 압도적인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더욱 커진 crest 그릴과 정교해진 다이아몬드 패턴, 그리고 시그니처 두 줄 LED 헤드램프는 전면부를 강렬하게 완성시켜줍니다. 네, 이 차는 어디서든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측면 디자인은 제네시스 특유의 우아하고 간결한 라인이 돋보이며 크롬 포인트와 대형 알로이 휠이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최대 22인치 휠까지 제공되어 한층 더 안정적인 느낌을 줍니다. 네, SUV다운 당당한 실루엣이죠. Powertrain은 2.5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과 3.5리터 twin turbo V6 두 가지 옵션이 제공됩니다. V6 엔진은 370마력 이상의 출력을 내며 가속과 주행 모두에서 부드럽고 강력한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정숙성도 훌륭해서 실내에서는 외부 소음을 거의 느낄 수 없습니다. 네, 진정한 프리미엄 SUV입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GV80의 진가가 드러납니다. 2025년형 모델은 더욱 고급스럽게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퀼팅 나파 가죽, 천연 open pore wood, 그리고 크리스탈 스타일의 기어 knob는 감각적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2열 공간은 넉넉하고 옵션으로 3열 좌석도 선택할 수 있어 7인승으로도 활용 가능합니다. 기술적인 면에서도 뛰어납니다. 새롭게 적용된 27인치 panoramic OLED 디스플레이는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를 하나로 연결하며 선명하고 반응 속도도 빠릅니다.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제네시스 인포 시스템도 완벽하게 지원되죠. 네, 사용하기 쉽고 시각적으로도 만족스럽습니다. 안전 사양도 빠질 수 없습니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기본 적용되어 smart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고속도로 자율주행 보조 기능까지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네, 믿고 탈 수 있는 SUV입니다. 2025 제네시스 GV80은 스타일과 기술, 퍼포먼스를 모두 갖춘 대형 SUV입니다. 독일차 못지않은 고급스러움을 원하지만 더 합리적인 선택을 하고 싶다면 바로 이 차가 정답입니다. 오늘 기어헤드 리뷰즈에서는 2025 제네시스 GV80을 리뷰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